민속보치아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민속보치아는 보치아의 응용 경기로 각각의 공이 표적구 주변의 민속춤 마크에 떨어질 경우 해당하는 마크의 민속춤 종류를 이야기하고 정답이면 일 점을 부여받습니다. 그리고 자기의 색깔로 영역을 체크합니다. 같은 방법으로 민속춤의 종류를 모두 알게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. 실제 경기 방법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
가위가위보.
자, 먼저 하겠습니다. 입니다.
이 춤은 하카입니다.
아, 정답입니다. 자, 그러면 친구들과 같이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하카의 춤 모습을 핸드폰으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
하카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여기는 제 색깔인 파란색으로 영역 표시를 하겠습니다.
자, 같은 방법으로 영역을 차지했을 때마다 영역을 표시합니다.
이렇게 모든 경기가 다 끝났을 때 여기 붙어있는 색깔의 개수가 많은 팀이 이기는 것으로 경기를 계산을 하여서 승패를 가리면 되겠습니다.
네, 이번 경기는 청색팀이 승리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